시편 백사십팔 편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교독하십니다. 할렐루야. 하늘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며 높은 데서 찬양할지어다. 그의 모든 사자여 찬양하며 모든 군대여 찬양할지어다. 해와 달아 찬양하며 광명한 별들아 찬양할지어다. 하늘의 하늘도 찬양하며 하늘 위에 있는 물들도 찬양할지어다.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 것은 저가 명하심에 지음을 받았음이로다. 저가 또 그것들을 영영이 세우시고 폐치 못할 명을 정하셨도다. 너희 용들과 바다여 땅에서 여호와를 찬양하라. 불과 우박과 눈과 안개와 그 말씀을 쫓는 광풍이며 산들과 모든 작은 산과 과목과 모든 백향목이며 짐승과 모든 가축과 기는 것과 나는 새며 세상의 왕들과 모든 백성과 방백과 땅의 모든 사사며 청년 남자와 처녀와 노인과 아이들아 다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지어다. 그 이름이 홀로 높으시며 그 영광이 천지에 뛰어나심이로다. 저가 그 백성의 뿔을 높이셨으니 저는 모든 성도 곧 저를 친근히 아는 이스라엘 자손의 찬양거리로다. 할렐루야. 아멘. 여기 십사 절의 이 말씀이요. 이 십사 절의 말씀을 조금 더 편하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릴게요. 그러면 십사 절의 말씀 있죠. 저가 그 백성의 뿔을 높이셨으니 저는 모든 성도 곧 저를 친근히 아는 이스라엘 자손의 찬양거리로다. 이렇게 돼 있죠. 요거를 이제 새번역, 조금 더 이제 원어 원문에 잘 번역되어 있다고 하는 새번역 성경으로 이렇게 번역된 내용을 읽어드리면 이렇게 돼요. 주님이 그의 백성을 강하게 하셨으니 찬양은 주님의 모든 성도들과 주님을 가까이 모시는 백성들과 이스라엘 백성이 마땅히 드려야 할 일이다. 할렐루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훨씬 더 이해하기가 쉽죠. 음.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 함께 우리 생각해 볼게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이 무엇일까요? 네, 굉장히 기독교에서는 이제 좀 기본적인 질문이라고 할 수 있죠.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이 무엇일까요? 네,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아주 간단하고 쉽습니다. 예, 누구나 다 보편적으로 답하실 수 있는 내용이죠. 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예, 이렇게 말하면 맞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입니다.
우리 창세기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온 우주 만물과 천지를 창조하시고 인간을 창조하셨다고 하셨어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인간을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다른 모든 피조물과는 구별되죠. 그렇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하신 인간을 에덴에 두시고 거기를 경작하며 다스리게 하셨습니다. 지키게 하셨습니다. 인간으로 하여금 다른 피조물과는 구별되게 하셔서 만물 위에 뛰어나게 하셨죠. 그래서 모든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의 말씀 잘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 우리가 그것을 분명히 알고 인식하면서 살아야겠습니다. 오늘날에도 변함없이 너무 분주하고 바쁜 삶들을 살아가고 계세요. 그래서 주일날에도 이렇게 첫 시간, 보통 이제 주일 예배는 일곱 시, 아홉 시, 열한 시 예배로 진행이 되는데 우리는 여섯 시 예배라고 해서 우리 왜 여섯 시 주일날에도 이렇게 또 근무하러 또 직장에 출근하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어쩔 수 없는 여러 가지 환경 상황 속에서요. 그래서 그분들을 조금 더 배려하고 함께 또 예배할 수 있도록 이렇게 새벽 여섯 시에 우리는 이렇게 예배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너무 분주해요. 너무, 너무너무 바쁩니다. 경쟁도 무한 경쟁 시스템입니다. 정말 한 치 앞도 볼 수 없는 그런 무한 경쟁의 사회 시스템 속에서 우리는 정말 바쁘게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게 살다 보니까 어, 벌써 또 올해 같은 경우도 한 해가 이렇게 절반이 벌써 다 흘러갔고 이제 가을 거지를 해야 될 때가 또 이렇게 다가오고 그렇게 또 이렇게 잠잠히 생각해 보니까 벌써 우리의 연수가 한 해가 더 이렇게 흘러가는 것입니다. 세월이 그만큼 빨리 흘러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세월이 흘러가면서 과연 우리가 잘 살아가고 있는 것인지, 우리가 하나님을 특별히 또 믿는 신앙인 그리스도인들로서 그리스도인의 삶은 잘 살아가고 있는 것인지 너무 분주하고 바쁘시니까 그것조차도 생각 못하고 살아갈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드릴 때마다, 우리가 시간을 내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의 시간을 가질 때마다, 그때마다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들 중에 하나가 하나님께서 나를 택하시고 부르신 그 하나님의 부르심의 목적, 그것이 무엇인지를 늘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 자, 성경이 있으신 분은 찾아보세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칠 절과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의 이 두 가지 말씀은 반드시 기억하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무릇 내 이름으로 일컫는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들을 내가 지었고 만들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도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인생들을 창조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시고 부르셨다라고 말씀하신 것인데 그 이전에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목적을 가지고 인생들을 창조하셨다는 것을 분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에서 삼, 일 장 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 신약 성경에서 찾아본 것이거든요. 잠깐 읽어드릴게요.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우리에게 복 주시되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에베소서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모든 일을 그 마음의 원대로 역사하신 자의 뜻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이는 그의 사랑하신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 아, 일 장 육 절의 말씀 아까 못 읽어드렸네요. 읽어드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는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우리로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예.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고. 그러니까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구속하시고 구원하신 이유와 목적이 무엇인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므로써, 아, 하나님이 나 같은 죄인을 구원하셨구나. 하나님이 나 같은 죄인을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보내주시고 그 독생자를 통하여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셨잖아요. 우리 죄를 지시고 죽으셨어요. 그 독생자를 통하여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구원받은, 구속받은 주의 백성들은 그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라. 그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인생들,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 주의 성도들의 이 땅을 살아나가는 그 택하심과 부르심의 목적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기 위하여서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 영광을 구하며 살기 위하여 우리는 창조되었고 또 우리는 택함 받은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그렇다면 조금 범위를 넓혀볼게요. 하나님께서 그렇다면 온 우주 만물, 이 땅의 피조 세계를 창조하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처음에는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을 여쭤봤어요. 두 번째는 그렇다면 하나님은 이 온 우주 만물, 이 땅에 보이는 모든 우주 만물이 있잖아요. 예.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마찬가지입니다. 똑같습니다. 이 땅의 모든 피조 세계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 또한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창세기 일 장에서 하나님의 천지 창조의 위대한 목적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된 것입니다. 또한 그것을 믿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오늘 본문을 자세히 보시면 하나님을 찬양하는 범위와 대상이 폭넓게 소개되어 있습니다. 아, 한번 오늘 본문 다시 한번 보세요. 자, 이 시편 백사십팔 편의 말씀을 기억하고 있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냥 이렇게 쑥 지나가 버린 분들도 계실 거예요. 오늘 이렇게 차근차근 한번 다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이 본문에서 이 시편 저자는 이 땅에 있는 모든 자연 만물들에게 하나님을 찬양하라, 주를 찬양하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보세요. 거기 보시면 해와 달과 별, 하늘, 하늘 위에 있는 물들, 그리고 모든 이, 이 그러니까 하늘 위에 있는 물들과 그 위에 있는 존재들을 말하겠죠. 그들, 그들 또한 역시 하나님을 찬양할 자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칠 절 이하를 보시면 칠 절에서 십 절까지는 이 땅에 있는 이제 피조물들이겠죠. 이 땅에 있는 피조물들, 큰 물고기, 깊은 바다, 번개와 우박, 눈과 서리, 거센 바람, 모든 산과 언덕들, 모든 과일나무와 백향목들, 모든 들짐승과 가축들, 기어다니는 것과 나는 새들까지 지금 이 땅에 있는 모든 피조물들에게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 시편 저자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을 찬양하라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십일 절 이하를 한번 보세요. 세상의 왕들, 모든 백성, 방백, 권력자들이겠죠. 고관과 모든 재판관들입니다. 총각과 처녀, 노인과 아이들 가리지 않고 그야말로 남녀노소 빈부귀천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모든 사람, 모든 인생은 누구나 다 하나님을 찬양해야 할 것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편 이 백사십팔 편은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만물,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잖아요. 그리고 하늘과 땅 안에 있는 모든 존재들도 하나님이 창조하셨어요. 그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만물들은 다 찬송과 영광을 홀로 받으실 하나님께 찬송하며 영광을 돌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좀 잘 기억해야 될 것 같아요. 성경은 곳곳에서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난주에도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는 우리 스스로, 우리 각자가 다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은, 그래서 우리가 받은 구원이 너무나도 소중하기 때문에 우리가 받은 그 구원을 감사해하고 감격해하면서 우리들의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만, 우리가 조금 지경을 넓혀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구원의 대상과 그 범위는 인간에게만 국한되어 있지 않다고 지난주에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창세기 우리 구 장 팔 절에서 우리 십 절까지 말씀을 통하여 말씀을 드렸죠. 어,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이 노아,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홍수 심판 이후에 새 언약을 세우셨던 그 부분, 지난주에 함께 말씀 나눴던 그 본문입니다. 다시 한번 그 부분 읽어드릴게요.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아들들에게 일러 가라사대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육축과 땅의 모든 생물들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하나님의 구원의 대상과 그 범위가 이 지금 노아의 홍수, 그러니까 노아 때 홍수의 심판이 일어났던 이유는 잘 아시는 것처럼 인간의 죄 때문이에요. 예. 죄악이 가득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창조하셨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하나님의 권한과 또 권세를 위임해 주셨죠. 어떤 권한과 권세입니까? 왕의 권한과 권세예요. 그러니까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분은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이 왕이시지만 인간을 부왕으로 세우셔서 모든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그렇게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말씀하시면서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예, 그렇죠. 어, 땅을 정복하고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말씀하셨죠. 그렇지만 어, 말씀을 다시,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그 말씀은 결코 인간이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주어진 모든 자연세계와 만물을 마음대로 착취하고 훼손하고 내 이익을 위하여 사용하라라고 그렇게 주신 말씀이기보다는 하나님이 그 창조된 만물 세계를 보시고 마음이 흡족하셨던 것처럼, 네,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창조 세계를 보시고 하나님이 심히 보시기에 좋았더라라고 말씀하셨던 것처럼, 즉 하나님께서 지으신 창조 세계에 대해 가지고 계신 애정, 그 마음이 있는 거잖아요. 그 마음이 사랑의 마음입니다. 그 마음이 애정입니다. 하나님이 그 창조하신 세계를 선하고 아름답게 보신 것이죠.
그러니까 그 마음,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다는 것은 그 하나님의 성품을 반영하는 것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창조 세계를 선하고 아름답게 보시면서 그것들을 사랑으로 돌보시는 것처럼, 애정을 가지고 돌보시는 것처럼, 그렇게 인간도 부왕 또 부, 어, 섭정자라고 할까요? 아, 하나님께서 인간을 세우셔서 만물의 영장으로 세우시고 어, 땅을 정복하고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고 한 그 말씀 가운데는 하나님이 그 창조 세계를 사랑하시고 돌보시는 것처럼 그렇게 사랑으로 돌보고 관리하고 지켜나가라고 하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지난주에 함께 말씀 나눴던 부분들이 있죠. 예수님께서 정말 그 만물과 만물을 어떻게 다루시는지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하여 잠깐 이렇게 말씀을 나눠보았어요. 그래서 어떤 말씀들을 나눴습니까? 예수님께서 정말 참새 한 마리도 한 두 앗사리온에 떨어지는 것이 아니, 아니라라고 말씀했습니다. 예, 하나님 하늘 아버지 허락 없이는 그렇게 되지 않는다고 말씀했습니다. 어, 저 들, 저 들에 나는 그 들풀도 하나님이 입히신다고 말씀을 했어요. 하나님이 입히시거든 너희일까 보냐라고 마태복음 육 장에도 또 이렇게 말씀하셨죠. 예. 그러니까 돌아보면 하나님께서는 인생들만 구속하시고 사랑하시고 돌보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모든 창조 세계의 만물들까지도 친히 돌보시고 친히 다루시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어요. 예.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 백합화를 생각하여 보라. 실도 만들지 않고 짜지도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솔로몬의 모든 영광으로도 입은 것이 이 꽃 하나만 같지 못하였느니라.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예, 내일 아궁이에 던지는 들풀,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입히신다고 말을 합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까마귀를 생각하라. 심지도 아니하고 거두지도 아니하며 골방도 없고 창고도 없으되 하나님이 기르시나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 하나님이 까마귀도 기르시고 하나님이 내일 아궁이에 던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입히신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우리가 말씀을 잘 새기고 묵상해야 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사랑으로 온 우주 만물을 돌보시고 기르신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것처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하나님의 사람들, 또 하나님 인생들을 말하는 것이죠. 인간은 하나님의 그 권한과 권세를 위임받아서 이 땅을 그렇게 관리하며 돌보며 지켜나가야 할 막중한 또 의무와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왜? 그 하나님이 지으신 모든 만물 속에도 하나님의 사랑과 또 하나님의 신성이 깃들어 있잖아요. 그래서 모든 만물들이 그렇게 하나님을 찬송하고 노래한다라고 그렇게 시편의 기록들은 계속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기독교의 위대한 성인 성 프란체스코가 있습니다. 잘 알고 계시죠? 아시시의 성 수도사 우리 성 프란체스코. 천이백이십오 년 그의 인생 말년에 쓴 시 중에 태양의 찬가라는 시가 있습니다. 이것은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그 사랑 때문에 모든 자연 만물도 형제 자매라고 부르면서 그들을 통해서 창조주에게 바친 그런 노래입니다. 그래서 이 성 프란체스코는 자기가 죽기 전 임종을 할 그때에도 그의 제자들에게 이 태양의 찬가, 이 노래를 불러달라고 했어요. 근데 이, 이 태양의 찬가의 노래의 가사를 보니까 아, 정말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을 찬양함에 있어서, 구속주 하나님을 찬양함에 있어서 주변을 둘러싼 모든 만물들도 형제고 자매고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러한 시어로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태양의 찬가라는 이 성 프란체스코의 이 시는 오늘 우리가 설교 후에 부를 우리 찬송 온 천하 만물 우러러 이 찬송의 또 가사가 되었습니다. 중요한 것이죠. 예. 그렇게 하나님을 아는 신앙인들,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하면 우리가, 우리가 받은 구원에 대해서 우리 자신에게 적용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그것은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만, 이제는 눈을 좀 넓혀서 우리 주변을 돌아보고 하나님이 지으신 이 창조 세계를 돌아볼 줄 아는 아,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주에 우리 잠깐 말씀을 드렸죠. 이 땅에 지금 그 나타나고 있는 여러 가지 이상 기후로 인한 그런 천재지변들 말입니다. 아, 곳곳에 폭우와 폭염이 있고, 그리고 산불과 또 가뭄들이 일어나고 지진이 일어나고 또 홍수와 장마로 수많은 사람들이 물난리를 겪고 죽어가고 있는 이러한 모습들을 볼 때 수많은 과학자들이 똑같이 경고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지구가 이상하다. 아, 지구가 고통받고 있다. 지구 모든 환경이 탄식하고 있다. 예, 성경 로마서 팔 장에도 사도 바울이 고백했죠. 예, 어, 지금까지 피조물도 다 같이 탄식하고 있다. 그래서 피조물에 고대하는 바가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에요. 예. 그것처럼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지구의 모든 환경, 그것은 하나님의 창조 세계잖아요. 하나님의 피조 세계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이 창조 세계가 지금 신음하고 있는 것입니다. 탄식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적정히 이 지구가 어, 잘 순환하고 돌아가지 않아요. 대기의 순환이 매우 불안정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곳곳에 이번 여름과 같은 그런 어, 기록적인 폭우와 난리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과학자들의 이야기로만 볼 것이 아니라 이 오늘날의 이 기후위기는 창조세계의 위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피조물이 탄식하는 것, 이 피조세계가 신음하고 있는 것, 인간을 비롯한 모든 만물들이 오늘 시편 본문처럼 하나님을 찬송하고 마음껏 그 자유 가운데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일반 은총 가운데 하나님을 찬송하고 찬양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아, 지금 오늘날의 피조세계는 매우 고통받고 탄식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도 함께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탄식 가운데 신음하고 있는 현재 지구의 이 생태 위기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위기를 극복하고 하나님이 태초에 지으신 창조의 목적 그대로 인간을 포함한 모든 만물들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그 영광을 온 우주 가운데 드러날 수 있도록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하고 돌보고 다시 회복시켜야 하는 것이 오늘날 또 우리가 함께 짊어지고 가야 할 그리스도인들의 책무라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성 프란체스코는 자기와 함께한 모든 자연 만물도 하나님을 함께 찬양하는 존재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태양의 노래도 나와, 있, 나와 있는데 해와 달과 별을 형제라고 했고요. 꽃과 새를 자매라고 그렇게 어, 칭하기도 했습니다. 예. 우리가 세상적 관점으로는 잘 이해되지 않죠. 여러분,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실 때 제자들이 호산나, 호산나, 다윗의 자손 하면서 찬송하고 환영했습니다. 그것을 보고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찾아가 책망하고 따지고 묻습니다. 당신의 제자들이, 당신의 제자들을 책망하소서라고 그렇게 예수님에게 이야기했어요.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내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만일 이 사람들이 침묵하면 돌들이 소리 지르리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맞습니다. 어, 하나님은 우리가 하찮게 여기는 그 돌들이라 할지라도 그 돌들을 통해서도 찬양 받으실 수 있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의 모든 피조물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그것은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아, 아, 우리가 구원받은 그 감격과 기쁨을 하나님 앞에 찬송하며 예배하며 영광 돌리는 예배자의 삶을 사는 것도 중요하죠.
그렇지만 우리와 함께한 모든 생물, 노아의 자손들에게 이야기한 것처럼 그 노아와 노아의 아들과 후손들과 함께한 모든 생물, 즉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지으신 모든 이 자연 만물들, 그것을, 그것을 다만 어, 세상적 관점으로 그냥 생태학자들과 어, 그 환경 과학자들의 이야기로 우리가 돌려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분명히 현재 우리가 맞이하고 있는 이 창조 세계의 위기에 대하여 그리스도인들은 깨어서 각성하고 그 부분에 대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할 것들을 충분히 회개하고 우리가 마땅히 지구를 살피고 돌보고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지키고 보존하는 일에도 우리가 함께 힘쓰고 애써야 한다는 이야기를 오늘 함께 그렇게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기뻐하죠. 여러분, 어, 가끔씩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신성이 있잖아요. 모든 사람들에게는. 그래서 우리는 봄철이든 가을철이든 들에 피는 꽃을 보든, 이제 가을이면 이제 코스모스들이 이제 필 텐데, 코스모스가 바람에 이렇게 흩날리는 것들을 보시면서 무슨 생각을 하십니까? 어떤 생각들이 드십니까? 그냥 아, 예쁘다. 아, 조금 더 나아가면 아, 하나님이 이렇게 시절마다 때마다 보여주시는 이 하나님의 이 창조의 세계가 참 아름답다. 예, 참 아름다워라 찬송도 부르고 그것들을 우리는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조금 더 나아가면요, 아, 그렇게 바람에 흩날리는 코스모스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 같은 거예요. 네. 바람에 흩날리는 그 많은 꽃들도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있는 거예요. 네. 숲에 부는 어, 그 바람들이 이 숲, 그 나무와 숲 가운데 일렁인 때 그, 그 숲 가운데 있는 모든 자연 만물들, 어, 하다못해 지나가는 다람쥐라 할지라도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아니요. 성경을 통하여 다시 한번 그것을 보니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도 있잖아요. 예. 하늘 위에 있는 것들과 이 땅 가운데 있는 모든 자연 만물과 심지어 사람들까지도 어, 이 땅에 지으신 인간을 포함한 모든 만물들은 다 주를 찬양하라라고 이렇게 시편저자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맞다는 것이죠. 진리라는 것이고 정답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탄식하고 신음하고 있는 이 현재 기후 위기, 기후 재앙의 그런 지구 환경 가운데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믿는 사람들이 이것을 가볍게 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우리가 받은 구원도 소중하지만 이 모든 피조물들의 탄식, 이 피조물들의 탄식과 신음을 우리가 들을 수 있어야겠습니다. 왜? 왜냐하면 결국 이것도 인간의 죄와 탐심 때문에 일어나게 된 것 아닙니까?
무분별한 어, 어, 자원 개발과 어, 또 산업화를 위한 무분별한 어, 자연의 난개발, 또 산림의 벌목들, 이런 것들로 인하여 어, 결국에 지구 온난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잖아요. 지구가 점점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예, 북극도 녹아지고 있고요. 남극도 녹아지고 있어요. 해수면이 상승을 합니다. 예, 앞으로 어, 이천사십 년 전에 예, 지구의 온도가 이렇게 일 점 오 도씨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 지구상에 있는 모든 생물들은 살기가 어려운 시대가, 생명체가 살기가 어려운 시대가 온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인간이라고 예외는 아니라는 것이에요. 예. 모든 이, 이 땅의 자연 만물과 생물들이 멸종당하는 것이 인간과 아무 상관이 없습니까? 아니죠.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꿀벌의 이야기 말씀드렸죠. 꿀벌이 멸종되면 인간도 사 년 안에 멸종한다. 아인슈타인의 이 이야기는 그저 어, 허구가 아니라는 것. 정말 그렇게 될 수도 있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수많은 이 주변 환경들을 우리가 함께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지경으로 우리가 조금 더 넓어지기를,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모든 환경을 위해서도, 그 안에 살아가고 있는 모든 생물들을 위해서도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서 우리의 구원받음을 함께 하나님을 노래하고, 또 이 땅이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의 목적과 그 보존하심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우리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할 때에 정말 그렇습니다. 우리 평생에 우리는 먼저 홀로 높으신 우리 하나님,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우리의 인생과 삶이 될 수 있도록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왜냐하면 죄악된 세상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은혜와 사랑을 영원히 찬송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의 인생과 삶입니다. 그것을 위하여 기도해 주시고, 또한 이 땅의 모든 만물들도 창조 본연의 모습으로 잘 회복되어서 하나님의 영광과 이름을 함께 찬송하는 그날이 속히 회복될 수 있도록 우리 주여 한번 하시고 함께 기도하십니다.